안녕하세요. 저는 왕선생입니다. 저의 채널에 오시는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한국에서 중국어 강의한 지 십 년 넘었습니다. 보다 쉽고 재미있는 중국어 강의를 여러분과 함께 공부하고 싶습니다. 더불어 보다 정확한 중국 유학 정보 및 중국 문화도 여러분과 공유하고 싶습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大家好. 이번 수업 우리 초급 일 단계 제삼 과 진행하겠습니다. 우선 제목 보세요. 你家有几口人？你家有几口人? 이게 무슨 뜻이죠? 你 뭐죠? 너, 家 뭐야? 집, 有 있다죠. 있어요. 几 오늘의 포인트 단어 몇 뜻이에요. 口 식구 수량사죠. 人 사람, 예, 식구 사람 몇 명 있어요. 예, 가족 몇 명 있어요. 그죠? 아, 우선 우리 가족 家人 배우던 단어에 대해서 한번 정리해 볼까요? 爷爷 할아버지, 奶奶 할머니, 爸爸 아빠, 妈妈 엄마, 哥哥 오빠, 형, 그죠? 姐姐 언니, 누나, 弟弟 남동생, 妹妹 여동생, 그죠? 예, 가족 관계 단어도 한번 외워보세요. 아, 회화 보세요. 빙빙, 你家有几口人? 예, 따라 읽으세요. 你家有几口人? 무슨 뜻이죠? 예, 가족 몇 명 있죠? 몇 명. 예, 几 몇? 아, 我家有三口人。我家有三口人. 무슨 뜻이죠? 우리 집 식구 세 명이에요. 네, 세 명이에요.
그럼 빙빙, 你女儿几岁了? 자, 你, 너, 당신, 女儿 뭐죠? 딸, 딸은 뜻이죠. 几岁, 岁, 살, 세. 그래서 몇 살이에요? 몇, 예, 몇 살이에요? 예, 딸임이 몇 살이에요? 그러면 他今年四岁了. 그는 뭐죠? 今年 올해, 예, 올해 四岁了. 네 살이에요. 네 살이에요. 好, 저랑 같이 한번 더 읽어보세요. 你家有几口人？我家有三口人。你女儿几岁了？她今年四岁了。 네, 요 회화도 우리 이야기구로 만들어야 돼요. 네, 누구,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빙빙 问, 롱준 回答, 그죠? 한번 만들어 보세요. 네, 같이 볼까요? 问, 回答, 说, 自己 이용해서 어. 冰冰问荣俊家有几口人？荣俊回答：自己家有三口人。 그죠? 빙빙은 롱준한테 물어봤어요. 식구 몇 명 있어요? 롱준이 대답했어요. 자신의 집에 식구 세 명 있어요. 빙빙 又问, 여기서 又 하나 생겼어요. 이게 또는 뜻이에요. 또 물어봤어요. 又问荣俊女儿几岁了? 예, 용준의 딸님이 몇 살이에요? 荣俊说, 용준이 말했어요. 自己女儿今年四岁了. 자신의 딸이 올해 네 살이에요. 자, 好, 저랑 같이 읽어볼까요? 冰冰问荣俊家有几口人？荣俊回答：自己家有三口人。
冰冰又问：荣俊女儿几岁了？荣俊说自己女儿今年四岁了。 네. 아, 여기서 우리 네 번째 의문사 나왔어요. 几,几,几는 쉽게 생각하면 예, 몇, 예, 한국어로는 몇는 뜻이죠. 보통 여기서 중요한 거 있어요. 예, 열 개 이하, 열 개 이하의 수량 말할 때 쓰는 거는 많아요. 예, 几는 많지 않아요. 물어볼 때. 작아요. 작은 숫자로. 예. 예를 들어서 你家有几口人? 식구 몇 명 있어요? 李老师有几个女儿? 예, 이 선생님이 딸님이 몇 명 있어요? 你女儿几岁了? 딸이 몇 살이에요? 그죠? 예, 그래서 几 물어볼 때는 작은 수량에 대해서 쓰는 의문사예요. 好，会话一，会话二。冰冰，李老师多大了？他今年五十岁了。他女儿呢？他女儿今年二十岁。 네, 자, 해석해 볼까요? 李老师 이 선생님 多大了? 예, 여기서 보세요. 多大了? 나이 물어볼 때는 예, 多大了 써요. 예, 多大了. 이게 바로 예, 이게 바로 나이 좀 있으신 분한테 예, 평소에서 우리 쓸 때 예, 多大了 써요. 아까 우리 전에 배웠던 几岁了 있죠? 几岁了.几岁了 좀 어린 친구한테, 예, 어린이한테 물어볼 때 예, 나이 좀 있으신 분한테는 평소에서 연세 어떻게 되세요? 이런 표현은 우리는 多大了 예, 혹은 내 나이랑 비슷한 친구들한테 물어볼 때 多大了정확한 표현이에요. 他今年五十岁了. 올해는 쉰 예, 세 됐어요. 됐어요. 그쵸? 오십 세. 예. 그쵸? 他女儿呢? 예, 따님은요? 예, 따님은요? 他女儿今年二十岁. 예, 따님이 올해 스무 살이에요. 예. 그쵸? 어, 여기도 이야기로 어떻게 만들어 볼까요? 자, 冰冰问荣俊，李老师今年多大了？荣俊回答 대답했어요. 李老师今年五十岁了。冰冰又问， 예, 또 물어봤어요. 李老师女儿呢？荣俊回答：李老师女儿今年二十岁了。 네, 그래서 여기서도 回答. 네. 好, 저랑 같이 한번 네, 따라 읽어보세요. 冰冰问荣俊，李老师今年多大了？荣俊回答：李老师今年五十岁了。冰冰又问：李老师女儿呢？荣俊回答：李老师女儿今年二十岁了。 네. 아, 우리 여기서 의문사 다섯 번째 나왔어요. 多 더하기 형용사. 예, 多는 얼마나는 뜻이에요. 형용사 앞에서 놓으면은 예, 정도에 대해서 물어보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你多大? 나이 어떻게 되세요? 그죠? 예, 아까 우리 전에 배웠던 거 你几岁 또 있죠. 你几岁?你几岁 물어보면은 어린 친구한테 你多大? 얼마나 크다? 예, 그러면 나이 어떻게 되세요? 또한 王老师多高? 예, 얼마나 높아요? 그러면 <laughs> 무슨 뜻이죠? 높을 고자죠? 그러면은 키 얼마나 돼요? 她多漂亮?漂亮. 예, 예쁘다. 얼마나 예뻐요? 예, 얼마나 예뻐요? 그죠? 그래서 多는 우리 다섯 번째 의문사로 얼마나, 예, 多 더하기 형용사.
好, 오늘은 알화 발음도 있어요. 우리 한번 같이 볼까요? 어, 알화 발음에 대해서는 좀 설명한 부분가 있어요. 그 북쪽으로, 중국에서는 북쪽으로 갈수록 알화 발음이 많이 강조해요. 예를 들어서 북경 사람, 북경에서는 알화 발음이 많이 들어요. 베이징에서. 남쪽으로 내려갈수록은 갈수록 알화 발음이 없어져요. 예, 상해, 광저우 예, 내려가가지고 또 이런 지역에서는 알화 발음이 많이 안 들려요. 그래서 어, 알화 발음 내가 잘해야 중국어 잘해야 자, 잘한다 이런 생각은 가지고 할 필요가 없어요. 편하신 대로, 예, 편하신 대로. 그러니까 정확한 발음이 중요해요. 예, 자꾸 알화 생각하면은 혀, 혀는 굴러가지고 어 하면은 발음이 오히려는 안 좋으실 거예요. 그냥 알화 발음 현상 있다까지만 생각하시면 돼요. 예, 발음 나오시면 좋고, 예, 어려우시면 또 알화는 발음 조금 빼셔도 무관합니다. 예, 괜찮습니다. 보세요. 小女孩, 그쵸? 만약에 R가 붙이면은 小女, 만약에 R화 없으면 남부에서는 小女孩 얘기해도 돼요. 예, R화가 붙이면 小女孩 있죠. 또 小鸟 발음해도 되지만 R화 붙여서 小鸟, 예, 鸟. 마지막으로는 혀는 살짝, 예, 혀를 살짝 말, 말라서 말하신, 말하시는 거는 좋고요. 그 다음에 饭馆, 예, 물론 饭馆 얘기해도 괜찮습니다. 또 香水, 향수, 그죠? 香水儿. 근데 오히려는 여기서 알화 붙이면은 오히려 더 조금 더 촌스럽게 들려요. <laughs> 솔직히 말하면은 어감적으로. 예, 香水도 괜찮아요. 예, 굳이 알화 더 필요가 없어요. 예. 그래서 알화 현상은 있는데, 예, 본인은 편하신 대로, 예, 너무 알화에 대해서 고집할 필요가 없어요. 네. 우리 이번 수업 내용에 대해서 한번 정리해 볼까요? 첫 번째, 你家有几口人? 그래서几, 예, 몇, 뜻이죠. 예, 식구 몇 명이에요? 두 번째, 他今年多大了?多大了?多 더하기 형용사. 얼마나? 예, 얼마나 커요? 예, 나이 어떻게 되세요? 그래서 나이에 대해서 두 가지에 물어보는 방식. 예, 几岁了? 또 多大了? 그죠? 예, 几岁了? 어린이한테, 예, 나이 좀 있는 분 혹은 나랑 나이 비슷한 분한테 多大了? 예, 두 가지 표현법 있어요. 어, 이어서 우리 연습 문제. 그림 보고, 예, 이 친구는 他是 뭐야? 학생, 学生。他今年十一岁了. 그죠? 열한 살이에요. 예. 또 여기서 他家有 그 집에서 식구 몇 명이요? 이, 이, 삼, 三口人. 그죠? 아, 다음 거 보세요. 他是我们的中文老师. 그는 우리의 중국어 선생님이에요. 他今年 몇 살 같이 보여요? 예, 그냥 우리 삼십삼? 예, 삼십삼岁了. 예, 서른셋이에요. 他是中国人. 예, 중국 사람이에요. 他女儿 딸 四岁了. 그죠? 예, 他女儿四岁了。好，이번 수업 여기까지입니다. 谢谢大家，再见。